동영상 보면서 돈 버는 어플 들어보셨을까요? 앱테크 하는 어플 바로 클립다운 Lite입니다.
이렇게 동영상을 시청하면 포인트가 쌓이는 어플이에요. 영상을 무료로 시청할 수 있다니 정말 놀랐는데요. 근데 영상을 보기만 해도 돈을 벌 수 있다고 해서 더 놀란 어플이에요. 유튜브 볼 때 광고 때문에 기다리기 정말 싫었는데 저에게 딱인 어플이에요. 게다가 돈도 벌고. 이렇게 참여하기, SNS 하기, 클릭하기 등 다양한 방법으로 포인트를 모을 수 있어서 좋아요. 클립다운 Lite 어플의 앱테크 리워드 서비스명이 바로 캐시메이트입니다. 자기가 보고 싶은 영상을 보면서 돈 버는 서비스 들어나 봤냐고요. 365일 다양한 미션과 초대만 해도 최대 200만 포인트까지 모이고요. 유튜브 보면서 광고 없이 보면서 돈 번다는데 안 할 이유가 있냐고요. 클립다운 우리 같이 해요.